안녕하세요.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애니입니다. 오늘은 양배추 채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는 붓펜이나 라이너펜을 활용하여 개체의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양배추같이 복잡한 형태의 개체는 완벽한 형태를 구현하는 것보다 표현 가능한 만큼의 완성도를 생각하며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어두운 면을 잡아 명암 영역을 설정해줍니다. 브러쉬를 사용하여 얇은 면과 넓은 면을 조절하며 어두운 면적을 찾아줍니다. 펜으로 개체를 표현할 때에는 먼저 펜으로 개체 형태의 외곽선을 따주고 어두운 면적과 영역을 설정해준 다음 톤을 쌓는 순서로 진행합니다. 톤을 쌓을 때는 얇은 펜으로 명암 쪽에 소묘하듯 묘사를 진행하면 됩니다. 마무리로 절단된 양배추 꼭지 단면이나 그림자 영역을 깔끔하게 구분시켜줍니다. 꼭지 부분인 노란색 영역을 먼저 채색하고 보라색은 양배추의 하이라이트 영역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밑색을 깔아줍니다. 붓펜으로 잡아둔 어둠 흐름을 따라 중간톤 단계를 사용하여 양배추의 묘사와 결 표현을 충분히 진행해줍니다. 양배추의 반사광을 보라색 색연필이나 노란 단면의 채도를 더 돌려 표현합니다. 반사광을 칠해주면 그림자와 개체 구분이 되고 입체적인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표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반적인 균형을 맞춰주면 양배추 채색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